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산아지매 채널에 오신 것 환영합니다. 오늘은 꽈리고추찜 맛있게 해드릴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 초간단입니다. 깨끗하게 세척한 꽈리고추 200g하고 쪽파 조금 준비해 줍니다. 꽈리고추는 물기가 조금 촉촉하게 있어야 됩니다. 가루를 묻혀가지고 찔 거거든요. 양념 재료입니다. 진간장 2스푼에 집간장 1스푼하고 마늘 1스푼하고 고춧가루 1스푼, 참기름, 그리고 통깨하고 부침가루 2스푼 있으면 됩니다. 쪽파 송송송송 썰어줍니다. 세척한 까리를 구멍을 이렇게 내주세요. 포크로. 부풀어 오는 것을 방지하고 양념이 쏙쏙 배이도록 합니다. 200g을 다 이렇게 구멍을 내주세요. 공기구멍. 부침가루 2스푼에 꽈리고추 200g 다 넣어주세요. 흔들어서 옷을 입혀줍니다. 옷 입힌 까리를 털어가면서 이렇게 옷을 탈탈 털어주면서 이렇게 꺼내주세요. 물을 받아서 배보자기를 깔아줍니다. 옷을 입힌 까리를 다 올려주세요. 뚜껑 닫고 쪄주세요. 오, 잘 됐어요. 중불에서 한 10분 정도 했는데 불을 끄고 식혀줍니다. 꺼내서 접시에서 약간 식혀주세요. 만들어줍니다. 진간장 2스푼입니다. 국간장 1스푼입니다. 마늘 1스푼 넣어줄게요. 고춧가루 1스푼입니다. 생들기름 듬뿍 좀 넣어주세요. 깨 솔솔 뿌려줍니다. 잘 섞어주세요. 까리를 다 넣어줍니다. 쪽파 썰은 거 다 넣어줄게요. 숟가락 2개로 잘 버무려 줍니다. 맛있겠어요. 들기름 향이 굉장히 고소합니다. 양념을 골고루 이렇게 버무려 가면서 묻혀주세요.
자, 부산아지매표 꽈리고추찜 완성입니다. 입맛 없을 때 이렇게 해가지고 드시고 건강하세요. 꽈리고추에는 비타민 A도 있지만 비타민 B1, B2, B6 그리고 비타민 C하고 비타민 E도 있고 아연하고 칼슘도 많다고 하니까 많이 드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찾아뵐게요.